에이수스, MSI와 같이 조립컴퓨터 메인보드 및 그래픽카드 3대장 중 하나인 기가바이트 사이 프리미엄 브랜드 어로스죠. 그런데 어로스 메인보드는 꼭 아쉬운 점이 존재했었습니다. 하드웨어 레이아웃 디자인이나 조명 튜닝 효과, 사운드 칩셋부 설계는 어로스만이 아이덴티티를 잘 강조했지만 바이오스 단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숨겨져 있는 부족함이 보여집니다. 에이수스나 MSI 프리미엄 제품 바이오스와는 다르게 불친절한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요. 먼저 바이오스에 Del키로 진입하면 고급 옵션인 클래식 모드가 뜹니다. 보통 이지 모드, 즉 전체 시스템 온도나 팬 상태, 드라이브 인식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 창이 제일 처음 보여져서 먼저 하드웨어 모니터링을 직관적으로 한 차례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다른 브랜드 대비 똑같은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숨겨두어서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버튼을 눌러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죠. 게다가 언어를 설정할 때는 한 번씩 눌러가며 끝자락에 있는 한국어를 찾아줘야 했습니다. 어로스 로고는 보이지도 않고 기가바이트 로고만 덩그러니 놓여 있으며 시그니처 색상인 주황색은 일부 글씨나 스크롤바에서밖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검은 배경에 오로지 빨간색과 흰색으로만 디자인된 배경, 어로스 시그니처 색상이 아닌 다른 색상이 주가 된다는 것은 이질감을 지속적으로 주고 뭔가 신경 쓴 것 같기는 하지만 바이오스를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는 타 브랜드 제품들 대비 단조로움을 떨쳐내기는 힘들었습니다. 보통 컴퓨터 좀 만지는 분들께서는 자주 사용하시는 램 오버클럭이나 CPU overclock 관련 상세 메뉴들은 또 군데군데 숨어있어 메뉴 사이사이를 들락날락거려야 했고, 또 원시값, 즉 기본 설정된 값과 현재 설정된 수정 가능한 값을 구분해주는 안내 메시지가 없어 역시나 불친절한 느낌을 주는 요소도 있었습니다. 전압 인가값을 변경할 때는 메인보드가 설계될 때 고려된 값이 리스트를 굳이 보여주지 않는 모습 역시 아쉬운 부분으로 남습니다. 글씨 폰트들도 좀 저해상도 같이 번지는 느낌이 상당히 있었죠. 이 항목이 어떤 값에 대한 표기인지 설명 역시 매우 빈약했어요. 하지만 2019년 라이젠 3세대 CPU 출시와 함께 새롭게 출시된 메인보드들부터 이런 구형 바이오스 디자인이 한 차례 대격변을 맞이했는데요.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던 대부분의 단점들이 상당수 보완되었습니다. 살펴볼까요? 이제 이지 모드가 가장 먼저 보여집니다. 검은 바탕의 주황색과 흰색 시그니처 컬러를 조합한 배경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어로스의 아이덴티티가 잘 살아나는 것 같죠? 실시간 온도 그래프는 사라졌지만 좀 더 뚜렷해진 폰트와 함께 성격이 다른 각 항목의 간격을 구분선 없이 떨어뜨려 놓아 깔끔하면서도 직관성을 유지한 요약 화면을 만들었습니다. 오른쪽에는 각종 메뉴들이 한눈에 표시되어 있어 빠르게 해당 설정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죠. 언어 설정은 차트로 표시되며 원하는 언어를 one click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뚜렷해지고 깔끔해졌습니다. 이 메뉴에서도 박스는 굳이 넣지 않아 주셔도 될 것 같네요. 값을 변경할 때 항목을 클릭하면 어떤 항목이든 간에 화면 가운데 툭 팝업창 형태로 떠있던 게 이제 하위 메뉴 바 형태로 표시되어 드디어 전통적인 바이오스 팝업창 디자인을 벗어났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시그니처 색상인 주황색이 더 자주 등장합니다.
얼마나 보기 좋아요. 어드밴스드 모드로 진입하면 와, 엄청 폰트들이 뚜렷해졌어요. 영어에 비해 한글은 궁서체를 갖다 썼는지 아직도 좀 희미해지는 부분이 보이고, 이런 구형 스타일 같은 폰트는 여전하나 전작에 비해 또렷해져서 확실히 깨끗한 느낌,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아직까지도 원시값이라는 표시를 안 써놨어요. 에이수스 메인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확실히 느끼실 것 같아요. 내가 직접 입력하거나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은 박스를 쳐두어서 여기가 바뀝니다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박스를 안 쳐둘 거면 위에다가 구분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기본값이고 당신이 설정할 수 있는 값 라인이 여기입니다 하고 말이죠. 아직 미완성 같은 부분이 보이는데 아래 각 항목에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두었을 때 상세 설명이 보여지는 건 좋아요. 전작 바이오스에서의 단점을 보완한 건데 문제는 이 설명이 잘립니다. 게다가 마우스로 끌면 끌려요. 왜 이 기능을 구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심지어 잘린 설명은 스크롤도 안 돼서 읽을 수가 없습니다. 영어 옵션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일부 항목은 직접 값을 입력하지 못하고 리스트에서 선택하는 방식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리스트로 표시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직접 입력하는 번거로움도 없고 메인보드 스펙에 맞게 선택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D램 정보창이 추가되었는데 이제 굳이 CPU-Z 등이 OS 진입 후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확인하지 않아도 램의 SPD 정보, 즉 기본값을 읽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시값이 몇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매우 편리하죠. 경쟁사 에이수스에서는 이미 수년 전부터 구현되어 있던 기능이었습니다. 이전 바이오스에 설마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설마 있었다면 그만큼 꼭꼭 숨겨놨다는 뜻이겠죠. 새로운 아쉬운 점이 있다면 램 타이밍 설정 모드 등 일부 항목에서는 한글 번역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왕이면 완전히 한글화 해 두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뜬금 영어 등장은 갑분싸 요소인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설명의 절반 이상이 안 하는 글인데요. 기가바이트 어로스의 2019 신형 바이오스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플래그십 제품인데 플래그십답지 않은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디자인, 직관성, 편리함의 단점은 개선되었지만 새로운 단점들이 등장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